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버 스포츠 라디오에서 V리그 토크쇼를 담당하는 애슬릿 미디어의 V리그 토크쇼 PD입니다. 1월 5일 우리 남자 배구 대표팀과 여자 배구 대표팀이 올림픽 최종 예선 티켓을 확보하기 위해서 중국과 태국으로 떠났습니다. 사실상 휴식기를 맞게 되는데요. 야, 저희가 뭘 해볼까? 다른 데에서도 많이 해봤지만 이제 V리그에서는 아마 최초일까 싶은데 V리그 경기장을 전부 다 돌아보는 그런 컨텐츠를 생각했습니다. V리그 토크쇼가 아니면 어디가 하겠습니까? 지금부터 바로 우리나라에 있는 V리그 경기장을 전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the river.
제가 가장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바로 인천인데요. 인천에는 계양체육관이 있죠. 남자분은 대한항공, 여자분은 흥국생명이 속해 있는 홈구장이죠. 자, 정확히 8시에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정의 길 8시부터 스타트. 다음으로 이제 제가 향할 곳은 바로 의정부입니다. 자, 의정부에 좀 도착을 했는데 KB손해보험 홈구장. 의정부에서 서울로 왔습니다. 서울 장충체육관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서울이 굉장히 길이 많이 막히네요. 자, 지금 시각 현재 11시 27분이에요. 생각보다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제 예상보다는. 다음으로 향하는 곳은 한국전력과 그리고 현대건설 배구단이 함께 사용하죠. 수원으로 향합니다. 수원 실내체육관으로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수원에 도착했습니다. 수원 실내체육관. 자, 왼쪽에는 한국전력 선수들, 오른쪽에는 현대건설 선수들의 모습이 담겨 있고요. 수원은 많은 스포츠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이죠. 실내체육관에선 배구를 볼 수 있고 축구 경기장이죠. 야구장 보이시나요? KT 위즈 홈구장, KT 위즈 파크까지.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지금 시각 1시 13분. 자, 저는 이제 수원에서 안산으로 도착했는데요. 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화성 실내체육관, 이제 IBK 기업은행의 홈구장이죠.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팀이긴 한데요. 순위가 굉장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남은 곳은 딱 세 군데 남았죠. 천안, 대전, 그리고 김천. 배구 특별시라고 불리는 천안으로 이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캐피탈 홈구장 유관순 체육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남은 곳은 두 곳이죠. 대전과 김천이 남아있는데요. 역시 거리상 대전이 그나마 더 가까우니까 다음 목적지는 대전으로 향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4시 23분이죠. 대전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머네요. 이번에 새롭게 창단되는 구단이죠. 원래 구 대전 시티즌이었다가 대전 하나 시티즌으로 새롭게 바뀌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앞에 충무체육관, 삼성화재와 KGC 인삼공사 두 구단들의 홈구장 대전 충무체육관까지 방문을 했습니다. 마지막 한 곳이 남았죠. 바로 한국도로공사의 홈구장인 김천 실내체육관. 마지막 고비만 넘기면은 저의 미션은 달성됩니다. 마지막 김천으로 가시죠. 드디어 마지막 목적지 김천 실내체육관에 도착했습니다. 김천 실내체육관에서 마지막 인증샷까지 하루 만에 V리그 경기장을 모두 돌아봤는데요. 제가 오전 8시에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오후 6시여야 미션이 성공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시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정확히 11분 남겨두고 V리그 9개 경기장 전부 돌아보는 미션 10시간 안에 성공했습니다. 축구라던가 야구에서는 이미 진행을 했었던 프로모션이에요. 배구에서는 과연 누가 하면 될 것인가? 저희 V리그 토크쇼는 이렇게 직접 발로 뛰면서 정말 실험을 해보는 10시간 안에 모든 구장을 돌아보는 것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이버 스포츠 라디오 V리그 토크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많은 배구 소식, 재미있는 배구 소식, 그리고 알찬 배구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집에 언제 가냐.